한성대입구역입니다. 올 들어 최고 추운 날입니다. 영하 3도. 일단은 출발 지점까지 쭉. 오, 예전에 촬영했던 기억이 나네요. 저 끝자락에 렌탈 스튜디오가 하나 있거든요. 오늘이 이렇게 추운 날입니다. 다 이런 곳이 있었어. 아찔합니다, 건물이. 고양이 모드로 이 따뜻한 햇볕에서 세팅을 마쳤고요. 카메라 뒷면에 붙여야 되는데 짐벌에 꽂을 수가 없네요. 이까지는 처음 올라와 봤거든요. 심인보 작가님이 운영을 하신다고 해요. 예약제로 운영을 하나 봐요. 옥상까지 촬영 장소가 있나 봅니다. 쭉 내려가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기억이 날지? 운광빌라. 황금색이야. 주렁주렁 매달린 감들이 마치 꽃핀 것 같다. 공교롭게도 이쪽 길도 처음 올라와 봤어요. 여기도 기억난다. 오늘은 이쪽으로 가봅시다. 이쪽 동네는 오시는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림 좋다. 올라가 봅시다. 저 위에 가면은 전망이 끝내줍니다. 숨이 막 턱턱 막히네요. 여기도 빈집이 점점 늘어나네. 맞게 왔어. 자, 도착했습니다. 홍대사대부고 동편입니다. 이곳에 아마 우물터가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전망 죽입니다. 깨끗하다, 공기가. 바람 많이 부니까 잘 찾아오긴 했습니다. 이번에는 딴 길로 내려가네. 옛동네 좋아하시는 분들은 눈 왔을 때 여기 한번 꼭 오세요. 요 멋진 집을 랜드마크로 삼으시면 되고요. 추워서 안 될 것 같아. 한성대입구역입니다. 영하 3도. 와우, 올 들어 최고 추운 날입니다. 여기는 서울시 성북구 성북동입니다. 일단은 출발 지점까지 쭉 올라갈게요. 여기가 출발점이네요. 그렇지를 끼고 쭉 직진. 오, 예전에 촬영했던 기억이 나네요. 본격적인 골목길 촬영이 아니고요. 저 끝자락에 심인보 작가님이 운영하시는 렌탈 스튜디오가 있는데 자연 채광이라 구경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저 집은 언제 봐도 예뻐요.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이런 곳이 있었어. 재밌네요. Cherry Blossom House. 오늘이 이렇게 추운 날입니다. 다 얼었어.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아요. 아찔합니다, 건물이.
예전에는 성북 1동이었나 봅니다. 이쪽은 처음이에요. 성북동 답습니다. 고양이 모드로 이 따뜻한 햇볕에서 세팅을 마쳤고요. 바람이 안 부니까 살 것 같습니다. 사진가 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갔다. 오늘의 코스는 홍대사대부고 인근 지역 옛동네를 갈 거예요. 이 핫팩을 카메라 뒷면에 붙여야 되는데 짐벌에 꽂을 수가 없네요. 영화의 첫날이니까 핫팩 없이 촬영 테스트를 해보고요. 이까지는 처음 올라와 봤거든요. 저기 있다. 사진공간위로 렌탈 스튜디오. 심민보 작가님이 운영을 하신다고 해요. 공간 대여 촬영 사진 강좌도 있네. 예약제로 운영을 하나 봐요. 옥상까지 촬영 장소가 있나 봅니다. 위치는 알아놨으니까. 꼭대기 골목길에 학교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람이 좀 잦아들어서 살짝 포근해졌어. 쭉 내려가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성북로 8다길 우측으로 빠져봅시다. 예전에 왔던 길이라 <laughs> 기억이 날지. 바람이 많이 불어서 마이크에 깃털 좀 씌울게요. 와우, 운광빌라. 황금색이야. 여기는 서울시 성북구 성북동입니다. 여기는 기억난다. 전경을 한번 보시죠. 와, 저 주렁주렁 매달린 감들이 마치 꽃핀 것 같다. 큰 길은 바람이 많이 부니까 좁은 길로 올라가요. 공교롭게도 이쪽 길도 처음 올라와 봤어요. 동네가 정말 조용합니다. 여길도 기억난다. 조화인 줄 알았더니 <laughs> 진짜 나뭇잎이에요. 오늘은 이쪽으로 가봅시다. 이쪽 동네는 오시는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 혼자 만끽할 수 있어. 여기로 올라가는 길이 있답니다. 어휴, 뒤다. 잠시 샛길로 빠졌거든요. 기억난다, 여기. 저기가 바로 홍대사대부고. 정말 오래된 집이다. 성북로 14길이고요. 막힌 길 같은데 이어진다는 거. 이럴 때는 되게 기분이 좋아요. 이 길을 가면은 갈 수 있다는 거 알기 때문에. 새들이 많이 파먹었네. 변한 게 없네요. 죄송합니다. 그림 좋다. 카메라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윗동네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카메라 배터리가 영하로 떨어지면은 급속히 능력이 떨어져요. 30분씩 촬영하고 10분씩 좀 따뜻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 빈 공간이었는데 새 집이 생겼어. 올라가 봅시다. 저 위에 가면은 전망이 끝내줍니다. 계단은 좀 별론데 숨이 막 턱턱 막히네요. 한 번 더 남았다는 거. 여기도 빈집이 점점 늘어나네. 여기로 올라가면 꼭대기가 맞았나 모르겠다. 이럴 때는 올라가 보는 수밖에. 자, 점점 전망이 좋아지고 있죠. 맞게 왔어. 도착했습니다. 전망 죽이지 않나요? 올 때마다 매번 비슷한 사진을 찍는데도 기분이 좋아요. 여기는 서울시 성북구 성북동 홍대사대부고 동편입니다. 저쪽에 소화기 보관함 있는 쪽에서 <laughs> 봬요. 저쪽에서 여기 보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오늘은 악천후로 촬영을 좀 빨리 끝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배터리가 버티지를 못할 것 같아요. 개인적인 느낌인데 이곳에 아마 우물터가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짐벌이 휘청거려. 바람이 많이 분다. 이쪽으로 가서 건너편 보면은 전망 죽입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니까 머리가 띵하다. 어떻게 잘 찾아오긴 했습니다. 아래 동네로 내려갈게요. 이번에는 딴 길로 내려가네. 말 그대로 숨겨진 골목길의 동네입니다. 옛 동네 좋아하시는 분들은 눈 왔을 때 여기 한번 꼭 오세요. 설경 진짜 좋아요. 어떻게 카메라가 배터리를 잘 버텨주긴 하네요. 학생들 소리가 들리네. 고등학교에 있어서. 저기가 사대부고구나. 제가 옛 동네 위주로 와서 그렇지 저택들이 많은 곳이에요. 우측으로 빠지는 길이 나와야 하는데 바로 올라가실 분들은 왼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돼요. 요 길로 쭉 올라가면 된답니다. 요 멋진 집을 랜드마크로 삼으시면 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추워서 안 될 것 같아. 지금까지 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 갔다 였습니다. 오늘은 추워서 일찍 퇴장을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